안녕하세요. 전설의바다 비단입니다. 아, 오늘은 사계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송악산 포인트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도호 포인트를 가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돼서 송악산의 부남코지라는 포인트에 예약을 어제 저녁에 했습니다. 사계항에 도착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바람도 뭐 살랑살랑 조금 불고, 어, 햇살도 너무 좋고 시야도 멀리까지 산방산도 다 보이고 그러네요. 그러면 잠시 후에 부남코지에 도착해서 여러분들 만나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안녕하세요. 전설의바다 비단입니다. 아, 오늘은 송악산의 부남코지라는 포인트에 내렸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네요. 아, 간만에 햇볕을 받으면서 낚시를 하는 기분인데요. 아, 처음에 내리자마자 아, 이 똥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어, 새들이 이 똥을 너무 많이 싸놔가지고 하얗게 바위가 물들어 있는데요. 아, 일단은 아침에 오자마자 청소부터 하고, 어, 여기 또 전에 낚시하신 분들이 새우하고 다 냅두고 가갖고 청소부터 좀 잠깐 했습니다. 그리고 녹화를 시작하네요. 잠깐 와가지고 지금 오자마자 밑밥을 물이 어느, 어느 쪽으로 가는지 확인을 하, 하려고 이렇게 던져봤는데, 일단은 부시리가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뭐 메타급 비-, 부시리들이 지금 앞에 서너 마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오늘도 좀 어려운 고행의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열심히 해봐야겠죠. 아, 오늘 채비는 일 점 이오 로드를 선택했고요. 아, 그리고 릴도 엘비디 릴 씨 삼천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일단은 부시리가 보이기 전에 뭐 구성을 했는데, 아, 합사를 할 걸 잘못했어요. 일단 라인은 나이론 사로 이 호를 묶었고요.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 호, 아, 삼 미터 정도 묶었습니다. 그리고 찌는 지금 투제로를 기울찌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조수고무 아래에 아, 좁쌀봉돌 지 식스를 하나 달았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삼 호로 일단은 시작을 할게요. 아, 저 부시리들이 라이징을 막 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구성해서 낚시하면서 또 과감하고 뭐 채비 바꿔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에 밑밥을 쳐보니까 부시리가, 와, 이건 뭐 상대할 수 없을 정도의 크기의 부시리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아, 부시리들이 이렇게 안 빠질까요? 참 겨울 내내 부시리와 싸웠던 것 같네요. 밑밥 치기가 무섭게 부시리들이 대들어서, 아, 밑밥을 치기가 사실 겁나요.
지금 상황이, 아, 오늘이 십삼 물이죠. 아, 물이 잘 안 갑니다. 지금 물이 잘 안 가고 있고, 아, 지금 이제 여덟 시, 이제 거의 아홉 시 십오 분이니까 들물이 시작됐겠네요. 부시리가 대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은 있는데 물이 안 가네요. 전혀 물이 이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밑밥과 함께 찌가 천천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지금. 어휴, 부시리가. 와, 저건 일 미터가 넘겠는데. 돌고래 같습니다, 돌고래. 이러니 벵에돔들이 절대 부상을 안 하죠. 어쨌든 바닥권을 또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많이 빠진 상태라 지금 포인트가 상당히 높아요. 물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지켜보겠습니다. 물이 조금 움직여졌으면 좋겠는데 물때가 원래 이쪽이 물이 엄청 빠른 곳이거든요. 뭐 와보진 않았지만 뭐 다른 조사님들의 유튜브도 영상을 좀 많이 참고를 했는데 물이 좀 콸콸콸콸 가는 그런 자리거든요. 물때가 십삼 물이라든지 물이 안 가네요. 아, 물들이 한지도 별로 되지도 않았지만 하긴 조금 경과를 두고 봐야겠습니다. 이 우측에 이 여들이, 큰 여들이 두 개가 있네요. 예, 아까 드론을 날려봤을 때도 여가 큰 게 보이던데 이 선글라스 끼고 보니까 여가 크게 하얗게 보이네요. 그쪽 끝에 쪽 나온 쪽을 좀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부시리가 대들진 않네요. 아직 반응은 하지 않습니다. 아, 이곳은 딱 한 두 명 정도 낚시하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명은 좁고 두 명 정도가 낚시를 하면 좋은 포인트 같네요.
물이 좀 잘 가지고 콸콸콸콸 가면 어, 긴꼬리 벵에돔도 가끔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큰 사이즈가 나왔다는 영상은 제가 접하지 못했어요. 어쨌든 한번 뭐가 나오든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부시리가 앞에 밥 달라고 왔다 갔다 합니다. 대형급 부시리들이 제발 미끼에는 반응하지 않았으면, 밑밥에만 반응하고 <laughs> 미끼에는 반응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물이 가지 않으니까 답답하네요. 지금 라인이 그냥 수심, 그 자리에서 내려가는 수심만큼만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이 과서 스풀에서 라인이 쭉쭉쭉쭉 풀려나가는 그런 상황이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네요. 맞는데요. 아, 부시리 같네요. 아, 부시리가 바닥에서 있네요. 이걸 제가 상대할 수 있을까요? <laughs> 와, 원줄이 나갔습니다. 찌가 떠오르지 않나? 찌 내놔라, 찌. 물이 아주 조금씩 우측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부시리 같은 것들이 한번 잡히면, 싸움을 하고 나면 그 다음 캐스팅 했을 때 줄이 잘 빠지질 않죠. 이게 파이팅을 하면서 이 스풀에 줄이 좀 팽팽하게 감기는 그런, 조이면서 감기는 현상 때문에 그 다음 캐스팅에는 잘 풀려나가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아, 또 부실인데요. 아, 터졌네요. <laughs> 아, 부시리 때문에.
아, 바늘이 나갔네요, 다행히. 그럴 때는 조금 멀리 한번 캐스팅을, 빈 낚시를 해서 천천히 감아드렸다가 다시 낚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시리가 너무 많은데요. 부시리가 이렇게 바닥층에서 입질을 하면 참 속수무책이죠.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그냥 안 물길 바라야 되는데 상층에서 바닥에서 계속 물어대니까 어떤 방법이 없네요. 방법이. 부시리가 빠질 때를 기다리는 수밖에.
아, 고난의 낚시가 예상이 됩니다. 날씨는 참 좋은데 부시리 때문에 아, 저렇게 보글보글하니 밑밥 친 곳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왔는데요. 아, 이건 부시리 같지 않은데요? 아, 이 부시리들이 따로 올까봐 <laughs> 겁이 나서. 아, 이 부시리가 물었네요. 아, 와, 부시리가 먹고 갔습니다. 부시리가 오는데 중간에 사정없이 가지고 가는데요. 와, 쉽지 않네요. 벵에돔이 잡혀도 걱정인데요. 이 정도 이렇게 부시리들이 상층, 하층 다 분포되어 있어서 벵에돔이 잡혀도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책이 없죠. 내 고기가 되려면 부시리가 앉아들 것이고, 부시리 것이 될 거면 어쩔 수 없이 부시리한테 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부시리만 없으면 참 좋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밑밥 치니까 부시리가 한 열 마리가 지금 앞에 한 이십 마리 넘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야, 부시리들이, 아, 또 부시리가 물었네요. 아, 가만두질 않습니다. 아, 이걸. 아, 싸우고 있습니다. 아, 어. 자, 긴꼬리벵에돔이 하나 올라왔네요. 부시리가 <laughs> 너무 지쳐와가지고 빨리 걷어들였습니다. 아, 엄청 차갑네요. 몸이 상당히 차갑습니다. 자, 긴꼬리벵에돔입니다. 아, 또 부시리가. 아, 아, 뭐, 벵에돔이 크지 않으니까 부시리가 되겠죠. <laughs> 부시리가 또 뺏어갔습니다.
아, 부시리들이. 와. 아, 긴꼬리가 한 마리 더 나왔네요. 아, 부시리들 때문에 사이즈가 다 그만그만합니다. 뱅에가. 아, 요만합니다. 왔습니다. 어휴, 부시리 때문에. 아, 부시리 것 같은데요? 부시리야. 왔습니다. 아, 빠졌네. 아, 부시리. 부시리가 물고 갔습니다. 아, 참. 아, 이 부시리한테 너무 뺏기는데. 아, 힘드네요, 낚시. 기운 빠지는데요? 아, 요번엔 그래도 한 이십 후반대 정도 무게였었는데, 결국은 부시리한테 뺏겼네요. 아유, 아무리 빨리 랜딩을 해도 부시리를 이길 순 없죠. 아우, 앞에 지금 미터급 부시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부시리가 빠지질 않네요, 아예. 보이실래나 모르겠네요. 부시리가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아, 밑밥.
미터급 부시들, 와, 정말 크네요. 왔습니다. 아, 이건 부시리 같은데요. 어, 부시리, 부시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부시리네요. 이거 망했다. 싸워보겠습니다. 아, 시원해. 아, 아유. 아, 또 부시리죠? 아, 그렇지. 아, 어, 부시리들 때문에 일 점 칠오 줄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너무 커서 부시리들이 사이즈가.
웬만해야지 먹는데. 아, 낚시 어렵습니다. 아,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겠습니다. 아, 부시리가 너무 많네요. 아, 벵에돔을 잡아도 부시리가 다, 다 뺏기고 그런 상황이라, 아, 일찌감치 철수를 하겠습니다. 지금 네 시가 좀 안 됐는데 일찌감치 철수해서, 아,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하거든요. 철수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여러분들과 마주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